이재호 기자 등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11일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대선 출마 선언 이후 정치권 인사들과 스킨십은 물론 정치적 고비 때마다 술자리를 통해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기사를 공유한 뒤 이재명이 만약 그렇게 술을 마셨다면 어땠을까요? 라고 반문했다. 민주당은 윤 후보의 술의 정치를 수차례 문제 삼은 바 있다. 이 후보는 이날 오후 자신의 사회관 개망 서비스, SNS, 트위터에 이같이 밝혔다. 윤 후보가 지난달 10일 광주 국립 5.18 민주묘지를 참배하고 목포로 이동해 DJ 김대중, 전직 목포시의회 의장 등 11명과 폭탄주 만찬 회동을 한 것을 두고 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 현안대응 TF는 무전취식, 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한 바 있다. 이 후보가 경기관광공사 사장으로 내정했던 맛 칼럼니스트 황교익은 윤석열 후보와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내용을 봉합한 이른바 울산 회동을 두고 술 취한 냐 정치다라는 취지로 비난하기도 했다.